자, 안녕하세요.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뉴 K5 십오 년형입니다. 십사 년에 등록을 했고요. 엘피아이 디럭스 모델이에요. 키로수가 많긴 한데 일단 시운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늘 아침에 영상을 찍으려고 뭐 서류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밤새 어제 저녁부터 조금 비가 내렸어요. 세차를 다 하고 광택까지 다 냈는데, 아, 이렇게 또 비가 와서 또 외관이 또 지저분해졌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냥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 넘어갈 때 하부에선 전혀 소리 없어요. 전혀 소리가 없고, 일단 엔진이나 미션, 엔진은 수리를 거의 다 했고요. 지금 미션 같은 경우는 이 차를 정비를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시운전을 좀 해보긴 했는데 미션이 이상이 있는 증상은 전혀 없더라고요. 뭐 이 킬로수라고 생각이 되지 않을 만큼 정말 훌륭한 차라고 생각이 돼요. 키로수가 좀 많아요. 이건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 주행하면서 이제 뭐 정비 내역이라든가 이런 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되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예, 블랙박스 있고 하이패스 카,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택시 부활 차량입니다. 택시 부활 차량인데 키로수가 사십사만 구천이에요. 거의 사십오만을 주행을 한 차량인데, 뭐, 어휴, 이런 차를 팔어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일단 택시 부활 차량을 어떤 분이 타고 다니시다가 그분이 또 지인분한테 팔았어요. 지인분한테 팔아갖고 이분이 뭐 백만을, 이 차로 백만을 타겠다고 정말 다 고쳐 놓으셨어요. 이것저것 많이 고치셨어요. 뭐 앞에 라지에터라든가 뭐 브레이크 드럼 뭐 통째로 갈고, 패드도 통째로 갈고, 타이어도 새 걸로 다 갈아놓고, 그리고 뭐 이게 막 주행을 하시는데 이제 좀 차 오버히트라고 하죠. 오버히트를 해서 정비를 맡기셨더니 이제 헤드가 나간 거죠. 헤드가 나가서 제가 매입을 해와서 헤드 고치고 워터 펌프, 에어컨 펌프 요거 세 개를 또 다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한 작년 십일월, 십이월 달부터 수리 내역이 총 한 이백, 뭐 이제 타이어까지 다 하면 한 이백오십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와서 헤드 작업을 하고, 콤프 작업하고, 에어컨 펌프, 에어컨 펌프, 워터 펌프, 에어컨 펌프 요 세 개 작업을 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쏠림이나 뭐 이런 거 전혀 없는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 괜찮고, 하체에서 뭐 찌그덕대거나 이런 소리는 전혀 없어요. 미션도 전혀 밀리는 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고, 일부러 지금 방지턱 많은 쪽으로 좀 다니고 있는데, 아, 요거 좀 카메라가 오늘 좀 그 연장선이 좀 짧아갖고 여기가 조금 보이실 겁니다. 그럼 양해해 주세요. 차량 수리비만 거의 한 이백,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들어, 이상 들어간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판매를 이백오십만 원에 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백오십만 원.
저희가 갖고 와서 뭐 원전이 한 이백삼십 정도 되고 뭐 하고 하면 뭐 거의 이제 행사 가격으로 판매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키로수는 많지만, 아, 앞에 삼박자가 있어요. 삼박자 뭐 앞에 양 휀다, 본네트, 그리고 저 앞에 그 지지대까지 해서 삼박자 정도는 사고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뭐 판금이나 도색 정도, 교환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일단 차량 너무 훌륭해요. 더뉴 K5 십오 년식 키로수 많은 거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겠죠. 근데 이렇게 가격이 저렴해도 지금 시세에 아마 전국 최저인 것 같고, 마진 거의 없이 그냥 출고를 시키려고 최대한 많이 했습니다. 뭐 뒤에 이제 도색도 한 판을 했고 좀 찌그러진 부분이 있었어요. 지금도 조금 뭐 범퍼라든가 뭐 아까 이제 나중에 외장 보실 때 설명을 드리겠지만 외판에 조금씩 뭐 스크래치라든가 조금씩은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깨끗하진 않습니다. 차량은 snow white pearl 아니고 순백색 차량이에요. 순백색 차량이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많이 고쳐놓고 지금 상태로는 굉장히 훌륭해요. 뭐 밀림 현상 전혀 없습니다. 네. 디럭스 모델인데 전동 시트는 있고, 어, 여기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이게 디럭스 모델이 있었나라고 하는, 예, 뭐 엘피지인데 엘피지 디럭스 모델은 거의 이제 기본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전동 시트에 통풍 시트까지 있고, 열선 핸들은 없어요. 열선 핸들은 없고, 뭐 아마 이게 택시이기 때문에 이런 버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거는 뭐 기능이 없는 버튼이니까. 이 차량은 십오 년식인데 이제 외관상으로는 굉장히 좀 최근 연식이죠. 금액대 치고는 빠른 예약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 빠른 예약 필수. 뭐 문제가, 와, 업무용으로 탈까? <laughs> 굉장히 훌륭하네요. 타이어 이따 뭐 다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거 다 교환해놨습니다. 일단 상태는 매우 훌륭입니다. 매우 훌륭. 이제 지금 제가 매물을 보면 아까 잠깐 말씀드리다가 이 가격대 키로수가 보통 한 삼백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엘피지 뭐 이제 사십만 넘은 차량들이. 근데 제가 저도 알선을 하지만 차량을 출고를 어떤 이렇게 좀 저렴한 차가 있어서 가보면 정말 수리가 안 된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뭐 더 이상 고칠 게 없을 것 같아요. 별로. 미션은 솔직히 전 차주분, 그 지금 이력이 한 세 분 정도 바뀌셨긴 했는데, 그분들이 어떻게 바뀐, 뭐 이제 수리를 미션을 어디까지 했는지는 정확하긴 모르겠는데 아마 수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수리를 안 하면 미션 상태가 지금 거의 사십오만이나 떴는데 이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좀 뭐 이렇게 튄다든가 뭐 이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일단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그냥 매우 훌륭입니다. 미션은 상태는 잘 모르지만 지금 저희가 이제 컨디션으로 따지면 최상인 것 같고, 나머지 이제 엔진이라든가 뭐 워터펌프 이런 거 뭐 이제 소모품들 교환할 수 있는 거 라지에타까지 싹 다 교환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그냥 엔진오일도 그 헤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교환이 다 돼 있겠죠. 당분간은 그냥 쭉 잘 타고 다니, 충분히 타고 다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뭐 폐차 가격이 지금 제가 이백오십에 판매를 하는데 폐차 가격이 백만 원이 넘게 나와요. 지금 신형이기 때문에 아마 부품으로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만 원 정도 폐차니까 뭐 한 따지고 원전 따지고 보면 백오십 정도의 이 차를 타실 수 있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백 정도는 아니고 한 팔십에서 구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근데 폐차 가격은 계속 지금 들랑달랑 폭이 있습니다. 주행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실내 영상으로 예, 좀 더 자세한 설명 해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더뉴 K five 십오 년형 실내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만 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조수석 앞 핸, 앞 범퍼 쪽인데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전면 라이트는 왼쪽이 좀 깨끗한 것 같고 오른쪽 화면상으로 오른쪽 라이트는 뭐 블랙 베젤인가 뭐 이런 느낌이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조금 얘가 아마 교환이 이쪽은 왼쪽은 된 것 같고 오른쪽은 교환이 안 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앞쪽 범퍼 라인 보시면 오른쪽 조-, 운전석 쪽이에요. 예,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 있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타이어 타이어 거의 완전히 양호하고 브레이크 패드 안쪽 보이시죠? 예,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드럼도 깨끗하고요. 아, 운전석 살짝씩 광택은 냈긴 냈는데 이렇게 조금씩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래도 좀 키로수가 많다 보니 예, 뒷범퍼 뒤 휀다에도 살짝 이렇게 자국이 있고요. 뒤쪽 라인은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요쪽 곳이 원래는 요쪽에 좀 스크래치, 여기가 좀 찌그러진 곳이 있었어요. 근데 요것도 수리를 다 해놨습니다. 뒷타이어도 상태 이렇게 깨끗하고 나머지 왼쪽 조수석 쪽의 라인은 깨끗한 편입니다. 뭐 스크래치 크게 없고요. 자, 엔진룸 모습입니다. 이렇게 안쪽에 지금 라지에타가 정확하게 보이진 않는데 라지에타도 한지 얼마 안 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뭐 헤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뭐 미세누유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헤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저 안쪽에 이제 워터 펌프라든가 에어컨 컴프 같은 경우는 다 교환을 했어요. 가져와서 교환을 했죠. 저 아래 보시면 새 거죠 다. 저 아랫부분 저게 어 이상한데 좀 지저분한데 처음에 수리를 할 때 지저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에어컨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콤프 고장으로 그것도 다 교환을 했습니다. 배터리는 택시 전용 배터리로 되어 있고요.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상태가 더 성능이 더 좋다고 하네요, 엔지니어 분들 말씀으로는. 자, 뒤쪽 택시로 사용을 했는데 뒤에 뭐 까지거나 이런 흔적은 전혀 없어요. 이때 이 상태 뭐 인조가죽이긴 한데 가죽의 어떤 강도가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밑에는 이제 벌집 매트가 이렇게 좀 깔려 있고요. 실내가 택시라고 생각을, 택시 모델이라고 해서 좀 더러울 것 같았는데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자, 운전석 여기 트렁크 여는 버튼, 그리고 주유구 버튼, 그리고 앞쪽에 이제 전동 시트가 되어 있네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제 푸싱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뭐 컵홀더 있고, 뭐 이제 에어컨 조향장치, 내비게이션, 여기 좀 더럽네요. 지금 방향제를, 액체형 방향제가 흐르면 이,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가 깨지더라고요. 그거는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택시를 모델이라서 그런지 요거를 그냥 피스로 박아놔서 그냥 빼면 지저분할까봐 안 빼고 그냥 이렇게 놔둔 상태예요.
실내등은 뭐 엘이디로 싹 다 교환을 해놨어요. 뭐 천정도 전체적으로 보면 많이 더럽진 않습니다. 좀 사용감은 좀 있어요. 여기, 여기가 이제 운전석 쪽인데 아마 머리를 왔다 갔다 하시니까 타고 내리시는 흔적이 많아갖고 좀 이렇게 때가 살짝 있긴 한데, 이 화면이 잘 나올까 모르겠습니다. 살짝 조금 지저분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이제 이씨엠 룸미러는 아니고 일반 룸미러이긴 하고요. 뭐 블랙박스도 작동 잘하고 하이패스는 카드만 꽂으시면 잘 되실 겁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 예, 볼륨 조절이라든가 채널 조절 뭐 이런 게 있고, 이런 버튼 기능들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앞좌석 운전석 쪽만 열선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되어 있고요. 통풍은 솔직히 사용을 해봤는데 그렇게 세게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예, 통풍 기능은 있습니다. 근데 운전석, 조수석 이제 열선 시트까지는 되어 있고요. 자, 시동 보통 엘피지 모델 같은 경우는 시동할 때 이 띵띵띵띵 소리가 끝나야 돼요. 예열이 돼야지 시동이 잘 걸려요. 그냥 지금 걸어버리면 시동이 잘 안 걸리더라고요. 예열만 되면 이렇게 한 방에 잘 걸립니다. 자, 키로수 사십구만, 사십사만 구천이네요. 사십사만 구천인데 저희 또 사무실까지 가서 또 주차를 해놓고 하면 거의 뭐 한 사십오만까지는 아니어도 사십오만 근접해 있을 겁니다. 교환을 굉장히 많이 해놓기 때문에 지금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실내에서? 뭐 진동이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보통 이제 차들이 이제 택시 같은 거 좀 오래된 키로수 많은 것들 타보시면 알피엠이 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찐빠라고 그러나 이렇게 왔다 갔다 이제 들쑥날쑥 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 이건 그것도 일도 없고요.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미션 상태 굉장히 좋고요. 주행하실 때 요 에코 버튼, 에코 버튼을 누르시면 저기 파란불이 들어와요. 이러면 알피엠을 좀 조정하시기 때문에 세게 밟아도 좀 연비가 좋아요. 이 엘피지이기 때문에 워낙 좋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라고 생각이 드네요. 내비게이션 돼 있고요. 뭐 음악 뭐 내장 짓고 밑에 이제 에어컨 이제 다이얼식으로 아날로그 방식 에어컨이 돼 있고, 에어컨 다 지금 에어컨이 교환을 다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잘 나와요. 전체적인 총평하면 폐차비 빼고 한 백오십 정도에 구매를 하시는 거니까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케이 파이브 옵션 중에 뭐 에이치아이디가 있냐 휠이 있냐 뭐 이거는 뭐 이제 외관적인 차이인데 크게 모양도 빠지지 않는 선에서 이 가격대에 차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비도 업그레이드를 다 해놨어요. 네, 이렇게 지니맵 칠 인치로 내비가 매립이 돼 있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예, 잘 나옵니다. 와이퍼는 블레이드 와이퍼는 아니네요. 그냥 일반 와이퍼고, 블레이드 가셔서 이제 날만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와이퍼 컨디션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케이 파이브 십오 년식 엘피아이 디럭스 모델 택시 부활 차량 사십오만 주행 정도, 약 사십오만 주행 정도 리뷰를 해드렸는데, 말씀드렸듯이 수리를 굉장히 많이 해서 앞으로 당분간은 손대실 건 없고, 엔진의 문제가 보다 미션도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미션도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빠른 선택하셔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얼른 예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미션 지금 잠깐 테스트 해봤는데 예, 뭐 전혀 뭐 튀거나 털컥거리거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 얼른 예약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